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3주째 G.O.D와의 대결인데요. 어떤 각오로 이 자리에 서셨어요?
저희는요, G.O.D 분들과 이 자리에 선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저희를 이 자리까지 올려주신 저희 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예.
네, SBS 인기가요 이번 주 1위는 과연 어떤 팀인지 1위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VTR 스타트!
스타트!
네, 1차 사전 집계입니다. 2차 사전 심사위원단과 리서치 집계입니다. 인포샵 현장 집계입니다. 마지막으로 ARS 집계입니다. 자, 최종 결과
4월 넷째 주에 보내드렸던 생방송 SBS 인기가요 영예 1위 곡은 G.O.D!
1위는 네, G.O.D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예, 트로피 받으시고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자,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와, 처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선배님이 올라오셔갖고 제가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왕중왕 자리에 앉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준이 형이 할 말이 있대요.
아, 우리 엄마가요, 여기 지금 미국에서 왔어요. 방송국에 우리 엄마, 우리 형, 우리 누나, 이모, 매형 다 오셨거든요. 너무 큰 선물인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려요.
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한마디 더 해도 될까요?
네, 네,
오늘이요, 저희 매일매일 고생해주시는 코디 누나 생일이에요.
네. 아, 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한 번 더 축하한다는 말을 해드리고 싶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잠시 후 앵콜송 청해 듣기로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SBS 인기가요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미니 씨 오늘 어땠어요?
아, 이 열기 속에서 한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는데요. 정말 재밌었고요. 아쉬운 점도 있지만 다음엔 더 잘하겠습니다.
네, 저도 처음이라서 많이 떨렸는데 다음에는 정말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Yo, yo, yo. It's Friday night again. What's up?
난 이만 부풀어오는 이 밤 Why, oh why, it's Friday night. Come, yeah, come. 소녀감이 드는 이 밤 tonight's the night, oh Friday night.
Yeah. 금요일 밤, 오늘 밤, 오늘은 멀고 탄 밤, 기분이 쌈쌈한 밤, 아침부터 왠지 좋은 예감. Yeah, it's okay. 자, 기분 좋아. Yeah, feel alright. 자, 어디든가 우리 준이 형, 태호 형제니 다 모두 나갈 준비됐니?
어두워진 거리를 미끄러져 나가는 우리들 G.O.D. 다섯 남자는 주머니 꽉 차 시계는 안봐 멋진 자동차 거리로 나가.
지나가는 여인들, yeah. 마주치는 시선들, You want me? I want you too. Then tell me, and I'll come to you.
맘, 이맘 부풀어 오르는 이 밤 right, alright, it's Friday night. 밤, 예감, 좋은 예감이 드는 이 밤 tonight's the night, oh Friday night.
드디어 도착한 클럽 앞에 들어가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의 줄이 늘어서고 서로 의식하고 저마다 자기들의 무게를 잡고.
마음의 준비 시작한다. 이제 곧 있으면 시작한다. 오늘의 승자 누굴까? 또 다른 커플이 탄생할까?
선수 입장!
들어간다. 자, 들어간다. G.O.D가 나가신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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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나라.
자, 울려 퍼지는 음악 소리, 자, 돌아가는 조명들이 금요일 밤이 온 걸 알리네. 자, 어서 이 밤을 즐기세.
좋아, 기분 좋아, 그대와 나 오늘 멈추지 마. 음악 멋진 음악, yeah, 흘러나와 and it'll feel alright.
Pump it up, everybody say tonight's the night.